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종목은 G2파워라는 종목이에요. 그렇죠? 원전 관련주로 최근에 한번 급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하락을 했는데요. 이거 여러분들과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자, 오늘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장 궁금한 게 뭐예요? 이 종목이 상승할 수 있을 거잖아. 그치? 그쵸? 이 상승 있을까? 첫 번째. 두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상승한다면 목표가가 있겠죠? 세 번째는 만약 재차 하락한다면 손절선. 그렇죠? 네 번째는 종목 추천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과 진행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 지투파워 좋은 정보 나가니까 집중해 주셨으면 하고요. 여러분들 영상 중간이라도 여러분들 저랑 소통하고 싶거나 또 관련 종목에 대해 정보를 받고 싶거나 그러신 분들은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 이소장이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지투파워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월봉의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월봉을 보는 이유는 뭐냐면 주가의 현 위치를 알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건 장대 양봉의 절반을 중요시하게 봐야 됩니다. 장대 양봉이 나오면 여기 절반을 중요시하게 봅니다. 여기 기본적으로 이 자리죠. 결국은 뭐냐면 9,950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거예요. 여기는 지지하면 되는 거야. 예, 이 부분 9,900원이나 9,950원, 그냥 9,950원으로 잡죠. 여기만 잘 지지를 해준다면 주가 자체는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향해서도 갈 수가 있어요. 얘가 자, 보시면 한번 전고점을 향해 노력을 했어. 노력했어요, 안 했어요, 여러분들? 전고점을 향한 노력을 했어요. 노력을 했는데 여기서 힘에 붙인 상황. 왜 힘에 붙이고 다시 재차 하락을 했을까? 아, 맞아. 여기 매물대가 세기 때문에 그런 거야. 매물대. 매물대가 너무 세서 꼬리를 잡고 내려온 거고, 다시 한번 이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뭐 9,950원을 지지를 하면서 자, 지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6,000원과 9,950원을 주봉에 거요. 16,000원과 9,950원을 주봉이었습니다. 16,000원과 9,950원을 그어요. 그어놓습니다. 이렇게 그어놓고요. 자, 이 9,950원이라는 가격을 우리가 월봉을 보고 그었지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 희한하게도 저항이 되는 가격대인 거죠. 여기가 자꾸 저항이 되잖아. 이제 저항이 되다가 결국은 여기를 뚫으니까 어때요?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1차적인 고점은 여긴 거죠. 월봉. 이 고점을 못 뚫고 재차 하락을 하면서 9,950원은 잘 지지를 하고 있다는 거 따로 볼 건 없어요. 월봉에서. 그렇죠? 그럼 일봉에서 보여. 9,950원, 16,000원, 50원, 16,000원을 긋습니다. 한번 그렇죠? 자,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자, 흐름의 자체는 얘가 보시면 이 신고가를 갔을 때는 뭐 그런 뉴스도 있었지만 원전 뉴스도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무상증자 이슈였단 말이에요. 이러고 쭉 내려오고 얘가 뭘 했어? 횡보를 한 거지. 뭘 해? 왜 횡보를 해? 여러분, 제가 왜 횡보를 하는 이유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오르면서 횡보를 하는 이유는 뭐다? 맞아. 여기 이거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라는 거야. 이만큼의 매물대가 세잖아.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뭘 만들었다? 이렇게 횡보를 만든 거야. 이렇게 빨갛게 한번 처리해 볼게요. 자, 횡보를 딱 만들어 놨어. 우리가 가려보는 거야, 한번. 자, 그러고 나서 횡보를 하고 다시 한번 얘가 뭘 만들었어? 우리가 큰 캔들로만 만들어 보는 거야. 우리 큰 캔들로. 이렇게 또 한번 여기까지 상승을 했어. 그쵸? 이걸 또 한번 우리 색깔을 넣어서 보니까 알록달록하니 좀 좋죠? 이렇게 올라갔어. 자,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들어요? 기본적으로 아, 이게 큰 매물대잖아. 어떻게 보면 이게 큰 매물대인데 이 매물대를 횡보로 소화하고 마지막으로 소화시키려고 그랬는데 아직도 뭐야? 여기에서 또 뜬금없이 또 이 매물대가 튀어나온 거지. 얘네들은 사람들은 본전 심리가 있고 약손절의 심리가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또 매도세가 심해지니까 쉽게 올라가지 못하겠구나 하고 재차 하락을 한 흐름인 거예요. 결국 뭐냐면 얘는 뭐다? 매물대가 크게 한 개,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매물대는 여기서 1차 소화, 2차 소화가 다 여기 매물대는 소화가 끝났어요.
매물대 소화는 끝났지만 이 매물대가 문제인 거지. 그래서 야, 아무래도 니들 그냥 여기서 팔어. 그런 식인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결국 뭐냐면 이제 이 가격대가 중요하고 이 가격대를 돌파하는 게 이 종목에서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를 지지 여부를 한번 확인해야 돼. 확인하고 이 저점이 잘 지지가 확인된다면 매수를 해도 되는 구간이 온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오늘 잠깐 상승을 했지만 오늘 상승 갖고는 안 돼. 확실히 여기가 지지된다는 걸 확인시켜 줘야 돼. 그것만 확인이 된다면 이 종목은 지금 매수를 해도 나쁘지 않지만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있죠. 자, 이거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난 고점에서 물렸다. 나 이거 고점에서 물렸어. 자, 빨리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 남겨주셔. 빨리 지금. 빨리. 자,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난 고점에서 물리신 분. 난 고점에서 물렸다. 또 최근에 물렸다. 나 최근에 또 고점에 물렸다. 요 고점에 물리신 분들. 자, 위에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세요? 번호로 남겨주셔요. 제가 수익으로 나올 수 있게 해드리고, 이거 자신 있어. 정말. 왜? 이 소장은 아니까. 차트에 가는 길을 알아. 웃기지 말라고요? 진짜라니까요, 여러분들. 네. 이거 조금만 있으면 돼. 여기서 조금만 횡보하면 신호가 하나 나올 거야. 어떤 신호? 제가 소통방에서 이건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신호만 알면 돼. 그래서 제 이 신호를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여러분들 저 이 소장이랑 함께 하고 싶지 않으세요? 함께 하고 싶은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종목 추천도 같이 드려요. 요즘은 테마주 매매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좋은 테마 가지고 왔어요. 어떤 테마냐면 한번 보죠. 여러분들, 자, 우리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부터 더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 자, 360조 토큰 증권의 시대가 열립니다, 여러분. 이제는 정말이에요. 이거는 간단히 말해서 뭐냐면 일반 실물 자산들도 이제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 거. 쉽게 말해서 대신 주식이 디지털 증권형이 되는 거야. 이렇게 증권형 디지털 자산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 무조건 사야 되는 건데 토큰 증권을 사라는 게 아니에요. 얘가 이제 거래소가 나올 거 아니에요. 거래를 하는 거래소가 나올 텐데 이 거래소 있죠? 거래소 우리가 이 종목을 살 거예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회사는 토큰 증권 시장은 성장을 해요. STO. 여러분들 STO의 뜻은 시큐리티 토큰이라는 뜻이에요. 보안 토큰. 자, 기본적으로 금융감독원에서도 이렇게 잘 만들어놨어. 시스템을 내년부터 시행을 하니까 결국은 뭐예요? 10년 이상 횡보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아까 말씀드렸잖아. 제가 이상한 종목 안 드린다고. 이렇게 10년 이상 횡보한 종목이야. 이거 무조건 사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급등이 나오면 500%, 600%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샀으면 좋겠어요. 수익을 보기 원하신다면 사셨으면 좋겠어서 저는 맞잖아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뭐다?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셔요. 그럼 저 이소장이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네, 한번 해보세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